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배추도 지금 제가 종자를 심었기 때문에 보통 한 포기만 놔두고 다 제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도 제가 종자를 심었기 때문에 지금 포기가 많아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제가 이걸 뜯어서 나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다른 일을 하다 보니 바빠서 그건 다음 시간에 제가 농산물 세찬 먹방으로 해서 찍어서 올릴 거고요. 일단 보시면은 무는 저희가 이제 뭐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집에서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보통은 한 개만 놔두면 되는데 저희는 두 개를 놔둘게요. 왜냐하면 여기 이제 뿌리가 나면은 무가 이제 두 개가 나오게 되면은 그 무 뿌리도 먹어야 되니까 저희는 두 개만 놔두고 다 주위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가위 혹은 뿌리를 뽑아서 나물로 먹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럼 여기 보시면 두 개가 남죠, 그죠? 두 개. 자, 여기도 좀 자랐는 거 하고 놔두면 두 개. 자, 여기, 그죠? 자, 여기 배추도 상황을 딱 보고 하나, 둘, 셋, 네 개 올라왔네, 그죠? 그러니까 조금 붙어 있는 것보다 떨어져 있는 게 나으니까 요거 하나 띄고 요거 하나. 자, 그럼 두 개가 남죠, 그죠? 이렇게 좀 떨어져서 놔야 뿌리가 서로서로 잘 자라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는 하나만 놔둘 거고, 요건 하나는 좀 자랐을 때 그 음식을 만들 때 쓸 거라서 두 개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작은 것도 이런 거 다 나물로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만, 그죠? 이렇게 작을 때 원래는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뭐 일하다 보면 바쁘다 보니까 제거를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수북하게 자라요, 그죠? 그럼 요거는 다 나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물로. 자, 보시고 안쪽에 거가 더 좀 덜 자라서 지어서 덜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큰 것만 놔두고 이렇게 뽑아서, 그럼 하나, 둘, 요 뒤에 있는 것들은 다 이렇게 제거, 그죠? 여기도 숨어 있네요. 자, 그러면 한 포기, 두 포기만 놔두고. 왜 두 포기를 놔두냐면 중간에 또 자라면 죽을 수도 있고, 그 나중을 또 봤을 때 두 개를 해놓고 한 번에 또 나물을 또 다 해먹으면 아쉬우니까 중간에 클 때 이걸 또 뽑아서 나물로 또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수북하죠, 그죠? 자, 그럼 여기도 가위 거부터 이렇게 뽑고, 자, 보시면은 중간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치여서 잘 못 자라는 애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은 다 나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저는 이렇게 하고 요 두 개를 놔두고 다 이렇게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배추 두 포기는 놔둡니다. 저는 요거를 집에 가서 나물로 무쳐서 먹기도 하고, 뭐 겉절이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요때 또 먹으면 아주 아삭하고 새콤달콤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쌈용으로도 되고 뭐 비빔 나물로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아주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무 같은 경우는 물김치를 담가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채취를 해서 갈 겁니다. 요거는 지금 저희가 약을 거의 치지 않은, 지금 배추랑 무밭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거 이제 잘 자랄 수 있도록 솎아주고 난 뒤에 복합 비료로 추비를 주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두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